진부령 아시아. 청계수 맑은 물에 구름이 흘러가면 굽이굽이 얽힌 사연 잊을 수 있으련만 돌아서는 발길마다 사연을 두고 말없이 떠나가는 야속한 님아, 아, 울지 마라 진부령 아가씨야. 이야, 진부령 아가씨 멋집니다. 이렇게 내서 너선 좋은 여러분 보이나? 음, 와인 보이네. 백두대간 천사백 킬로미터입니다. 백두에서 지리까지. 와, 여기가 다 글로 써져 있네. 와, 오늘 엄청 많은 사람들이 왔네.
미리 좁히셔야 되겠어요. 저쪽에 이렇게 들어가서 좁히셔야 되겠어요. 예, 자, 빨리 와요. 의사님. 자, 어, 거기 그것도 찍고. 여, 여기가 진짜, 여기가 진짜. 여기가 진짜.
기현이 들어와. 빨리 와. 아직 아직
이쪽으로 오세요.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아니, 저 왔어, 진짜 왔어.